상상해보세요. 숲길을 걷는데 마주친 지네의 크기가 자동차만 하다면? 강에서 수영하는데 버스만 한 악어가 입을 벌린다면 어떨까요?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먼 과거 지구는 거대 괴수들의 낙원이었습니다. 인간이 동시대에 살지 않아 천만다행인 존재들. 지금은 사라진 초거대 고대 동물 top5 차트리필 시작합니다. 5위 숲속의 악몽 대왕 노래기 아르트로플레우라. 생각만 해도 온몸에 소름이 돋는 녀석입니다. 바로 3억 년 전 석탄기 숲을 기어다니던 거대 노래기 아르트로플레우라입니다. 보통 지네나 노래기 하면 손가락만 한 크기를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녀석의 몸길이는 무려 2.6m에서 최대 3m에 달했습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아는 노래기를 2000배 확대해놓은 셈입니다. 일어서면 사람보다 키가 크고 징그러운 수십 개의 다리로 숲을 휘젓고 다녔을 텐데요. 다행히도 초식성이었을 것으로 추정되지만 그 비주얼만으로도 마주치면 심장마비 걸리기 딱 좋은 녀석이 5위를 차지했습니다. 4위 하늘을 뒤덮는 그림자 아르젠타비스. 하늘의 제왕. 바로 아르젠타비스입니다. 지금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새인 안데스 콘도르도 이 녀석 옆에 서면 참새가 됩니다. 날개를 활짝 폈을 때 길이가 무려 7m. 이건 웬만한 경비행기 한 대 크기와 맞먹습니다. 무게는 70kg이 넘어서 스스로 날개짓해서 이륙하기보다는 언덕에서 뛰어내려 바람을 타고 활공했을 겁니다. 이 거대한 새가 하늘에서 내려와 먹이를 낚아채는 장면, 상상만 해도 압도적이지 않나요? 3위 공룡을 사냥한 악어 사르코수쿠스. 이제부터 진짜 맹수들이 등장합니다. 백악기 강가의 지배자 사르코수쿠스입니다. 별명이 무려 슈퍼크록입니다. 몸길이 12m, 무게는 8톤. 지금 동물원에 있는 악어보다 2배 이상 큽니다. 시내버스 한 대가 통째로 물속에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 무시무시한 건 이 녀석의 식성입니다. 물을 마시러 온 공룡을 한 입에 물고 물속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 공룡들에게 강가는 공포 그 자체였겠죠. 2위 아마존의 지옥 괴물뱀 티타노보아. 영화 아나콘다의 현실판입니다. 신생대 늪지대를 지배했던 지상 최대의 뱀 티타노보아입니다. 발견된 화석을 토대로 복원한 몸길이는 약 13m에서 15m, 몸무게는 1톤이 넘습니다. 몸통 굵기만 해도 성인 남성 허리보다 훨씬 굵어서 사람이 서 있어도 뱀의 몸통 뒤에 완전히 가려질 정도죠. 이 녀석이 따리를 틀고 조이기 시작하면 그 압력은 트럭에 깔리는 것과 비슷했다고 합니다. 한번 물리면 탈출 불가능입니다. 1위 바다의 파괴자 메갈로돈. 대망의 1위. 고대 생물을 논할 때 이 녀석을 빼놓을 수 없죠. 지구 역사상 가장 강력한 포식자 메갈로돈입니다. 이름부터 거대한 이빨이라는 뜻인데요. 이빨 하나 크기가 사람 얼굴만 합니다.
몸길이는 최대 16m에서 20m로 추정되는데 이는 현재 바다의 폭군 백상아리보다 3배 이상 큰 크기입니다. 무는 힘, 즉 치악력은 무려 18톤. 티라노사우루스의 무는 힘보다 3배 이상 강력합니다. 만약 메갈로돈이 멸종하지 않고 지금 해수욕장에 나타난다면 영화 조스는 귀여운 다큐멘터리가 됐을 겁니다. 오늘 소개한 이 괴물들이 지금은 모두 멸종했다는 사실이 참 다행스럽게 느껴지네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강력한 고대 동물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차트리필이었습니다.